왜 자꾸 장사가 잘 되는데? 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설 명절 연휴 다들 잘 보내셨습니까? 많은 눈이 오고 많은 한파가 왔습니다. 그 어떠한 환경에도 어려움에도 반드시 이겨낼 수 있는 구독자분이 되시기를 간곡하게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자, 수많은 사람들이 중고차를 구매를 하면서 많은 선택을 하고 계십니다. 어떤 차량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내 안전과 내 상황과 환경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 점을 염두에 두고 저 별쏘다는 항상 구매자 입장에서 생각을 하고 더 다양하고 더 많은 더 컨디션 좋은 차량을 영상으로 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도 이천십사 년 칠월에 최초 등록하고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 구독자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호응이 많았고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영상을 준비를 해달라는 영상이었는데 거기에 발 맞추어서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보셔야 될 포인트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의 주행거리 십팔만 킬로미터 운행한 케이브이 삼백 사륜구동 최고 풀옵션 차량입니다. 내비게이션조차도 순정 내비게이션이 장착된 모델에다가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사이드 스텝, roof rack, 선루프까지 장착된 모델인데 하부 하체 영상 보시다시피 아무 미세 누유조차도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깨끗한 차량입니다. 부식도 없는 상태에다가 하체 잡소리도 절대적으로 없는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후면부 같은 경우에는 rear 엘이디가 장착된 모델에다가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까지 장착된 모델입니다. 케이브이 삼백 이천십사 년 모델이다 보니까 최고 풀옵션이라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된 모델입니다. 영상 보시다시피 트렁크 사용감도 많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전차주분의 성향을 분명하게 알 수 있을 정도로 깔끔하게 운행이 된 차량입니다. 소모품 관리면 소모품 관리, 차량 컨디션 관리면 관리, 모든 게 조합이 아주 잘 된 차량이라서 저 별쏘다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는 차량인데 여기서 잠깐 중고차 에스케이엔카 시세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완전 무사고 차량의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에서 이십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 기준을 보았을 때는 보통 천삼백에서 천오백오십만 원 왕성하게 거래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저 별쏘다는 과연 이 차량을 얼마에 판매를 하는지 궁금들 하실 것입니다. 저 별쏘다는 좋은 차량, 컨디션 좋은 차량을 정직하고 합리적인 가격에 공급하는 채널이다 보니까 더더욱 안심하고 구매를 하신 분이 많습니다. 자, 이 차량 판매 금액 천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실내 상태 보시겠습니다. 실내 상태 깨끗합니다. 깨끗하다 못해 청결할 정도로 아주 깨끗한 차량인데, 옵션은 말씀했다시피 사륜구동 케이브이 삼백 최고 풀옵션입니다. 에어서스까지 작동이 완만하게 잘 된 차량에다가 뒷좌석 공조 시스템, 뒷좌석 열선 시트, 에어백조차도 듀얼 에어백, 측면 에어백, 후면 에어백까지 장착되었기 때문에 안전이면 안전, 편의성이면 편의성 모두 다 만족을 할 수밖에 없는 옵션입니다. 자, 거기다가 메모리 시트, 트립 컴퓨터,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열선 핸들까지 장착된 모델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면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면 블랙박스, 풀 오토 에어컨이면 풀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방 감지 센서까지 장착된 모델이라서 옵션은 여기보다 더 높은 옵션은 그 당시에는 없었다고 판단하시고 이 차량 절대적으로 놓쳐서는 안 되는 차량이라고 다시 한 번 더 강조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고차 시세를 파괴하는 것보다는 중고차 시세를 저렴하고 합리적인 가격에 공급하는 별쏘다 채널입니다. 싸고 좋은 중고차는 분명하게 없다고 말씀해 드렸습니다. 하지만 싸고 좋은 중고차를 판매하려고 애를 쓰고 노력하는 사람은 분명하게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그 사람이 그 사람 그 딜러가 바로 저 별쏘다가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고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부적인 옵션 조금 더 설명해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유에스비면 유에스비, ok스면 aux, 핸들 리모컨이면 핸들 리모컨, 버튼 시동의 스마트 키도 하나 보유하고 있는 차량에다가 이천십사 년 칠월에 최초 등록하고 주행거리 십팔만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입니다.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무상 에이에스까지, 보험사 에이에스까지 완벽하게 준비를 다 해두었고, 외관 광택조차도 깔끔하게 정리를 해두었기 때문에 구매 안 할 이유가 절대적으로 없는 차량입니다. 모하비, 더 뉴 모하비, 신형 모하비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모하비가 가성비로 접근했을 때는 지금처럼, 지금처럼 컨디션 좋은 차량을 구매 안 할 이유가 저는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분명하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천백삼십만 원의 값어치 이상은 충분히 하다 보니까 중고차 시세보다 저렴하게 구매를 하고 싶고 조금이라도 컨디션 좋은 차량을 구매하고 싶은 분들은 별쏘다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용하시는 이유만으로 복 중에 복도 타고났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중고차 함부로 구매하지 마십시오. 정확하고 좀 더 합리적인 차량을 구매를 하신다면 별쏘다 채널을 이용 안 할 이유가 저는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항상 건강 유지하시고 청결 유지하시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가정 가정마다 모든 복이 큰 복 들어오기를 간곡하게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저 별쏘다도 항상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한다는 별쏘다 채널이 될 수 있도록 지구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이상 구독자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는 별쏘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